안녕하세요. 요즘 그 쑥이 너무 이렇게 향긋하고 연한 이렇게 새순이 나와서 좋죠. 그래서 이렇게 쑥국을 좀 끓여볼까 하고요. 이게 쑥이 이, 요 정도 대접에 이렇게 딱 눌렀더니 이렇게 한가득 돼요. 이게 백 그램이 됩니다. 그래서 쑥국 끓이는 법을, 방법을, 맛있는 쑥국 끓이는 방법을. 자, 백 그램의 쑥국 백 그램 끓이기 위한 물 한 대접, 두 대접, 이렇게 세 대접을 넣고서 다시마 좀 넣고요. 다시마 서너 쪽, 멸치, 멸치 조금 넣고, 저는 새우젓 갈은 것을 좀 넣어서 이걸 한 오 분만 끓여서 육수를 빼고요. 어, 쑥국 끓이는데 양념이 필요하죠. 이렇게 쑥 백 그램을 씻어서 건져 놓은 거고요. 또 여러분은 이런 집에 들깨가루 다들 있죠. 계피낸 들깨가루. 근데 저도 들깨가루도 쓰면 써도 맛있는데, 이렇게 보통 또 어떤 집들은 이렇게 저희처럼 아마 이런 생들깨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생들깨를 갈아가지고 그 육, 이 국물로 쑥국을 끓이려고 합니다. 근데 그래서 저는 결국 뭐냐면 이 들깨 계피로 쑥국을 끓여도 좋고요. 생들깨가 있으면 이렇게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제가 합니다. 그래서 저도 있어서 이걸로 한번 할게요. 들깨가, 생들깨가 이렇게 국산은요, 이렇게, 이렇게 흙이, 이렇게 이런 이물질, 이렇게 잔 모래랄지 흙이 나와요. 근데 이거는 쉬운 게 뭐냐면 들깨가 다 동동 떠요. 그래서 굳이 옛날 엄마들처럼 조리, 조랭이라 그러죠. 조랭이로. 조랭이로 이렇게 일지 않아도 이렇게 들깨가 이렇게 동동 떠서 씻기도 편하고 좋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굳이 이렇게 복잡하게 설명을 하는 이유는 집에들 생들깨 혹시 가지고 계시면 이렇게 한번 갈아서 사용하시라고 그래서 덧붙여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씻어서 이런 어, 미니 믹서기에다가 드르륵 갈아서 국물 붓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자, 여러분, 이렇게 생들깨를 백 그램, 그러니까 종이컵으로 아까 거의 한 컵 했죠? 물, 이거는 두 컵 했습니다. 그래서 쑥이 백 그램인데 아까 제가 국대접으로 세 대접만 잡았죠. 여기 들깨에서 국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적게 잡은 거고요. 또 쑥 향을 진하게 맛을 보기 위해서 물을 많이 안 잡았어요. 그럼 이 정도 들어가면 물이 결국은 들깨 국물과 저 육수물이 합쳐져서 한 네 개 정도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시약이 집에들 다 시약이 갖추고 계시죠. 꼭 이렇게 짜시면, 짜시면 돼요. 이렇게 짜서 들깨 하시면 조금 귀찮아서 그렇지 또 들깨, 그러니까 계피 낸 들깨로 한 거보다 더 맛있어요. 훨씬. 안 먹는 애기들도 그렇게 잘 먹을 수가 없고. 이렇게 해서 꼭 짜시면 나중에 찌꺼기는 버리시고. 네, 진짜. 자, 육수 아까 보셨죠? 다시마, 멸치, 또 새우젓 갈은 거 한 숟가락 올려가지고 이렇게 오 분 끓여서 이렇게 걸렀어요. 이렇게 다 깨끗이 다 걸렀고요. 그리고 제가 미리 이렇게 쑥을 바락바락 문대놨어요. 이렇게 여러분 이게 애기 쑥이라서 잘 바락바락 문대질 겁니다. 이렇게 막 쑥 초록물이 쑥물이 이렇게 나올 정도로 바락바락 주물르셔가지고 된장, 된장 일반 슈퍼에서 그 봉지 된장은 좀 달고 약간 시원한 맛이 덜한데 전통 된장 기왕이면 쓰셔요. 그러면 시원하고 맛있거든요. 그래서 된장이 한 두 스푼으로 해서 이렇게 바락바락 주물러서, 왜 많이 안 넣냐면 아까 새우젓이 조금 들어가서 이게 일부 간이 됐어요. 그래서 쑥국이 된장이 너무 많아도 시원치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그 저 들깨 갈은 육수 쭉 시약에다 걸른 거 보셨죠? 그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물조물 해가지고 이게 물, 우리 지금 육수 끓인 거를 잠시 받쳤더니 온도가 떨어져 가지고, 예, 아직 덜 끓고 있거든요. 팔팔 끓을 때 넣어서 쑥은 삶는 게 아니고, 어, 데치다시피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해야 쑥 향도 느낄 수 있고 좋아서, 어, 좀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예, 시청자님들, 제가 이렇게 국, 아까 들깨 갈은 국물로 이렇게 냈잖아요.
이 맛을 보면 정말 맛이 진하게 구수해요. 고, 고소죠, 고소하. 근데 이제 이렇게 들깨 계피낸 거를 이렇게 사용들 하시는데 생들깨 갈아서 하면 갈아서 한 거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그래도 이제 안 넣는 것만 놨으니까 들깨 계피를 쓰시는데 생들깨를 갈아서 이렇게 해보시면 정말 너무 고소하고 이게 계피하고는 비교가 안 되거든요. 귀찮지만 한 번쯤 시도해보세요. 아, 쑥국을 누구나 다 끓이시는데 생들깨 내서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그 이렇게 팔팔 막 끓죠? 그러면 이거 오래 끓일 거 없어요. 향만 더 날아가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팔팔 끓여서 이게 시원하고 향긋한 쑥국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좀 귀찮지만 생들깨를 갈아서 이렇게 국을 끓이게 되면 이 맛을 한번 느껴시, 느껴보시게 되면 정말 생들깨만 갈아서 하실 겁니다. 정말 너무 너무 고소하고 정말 이 맛이 정말 진해요. 그래서 첫째 그 된장을 제가 이렇게 시원한 것을 추천해 드리면은 물론 어른들이 계셔서 집된장으로 하시면 너무 좋겠죠. 그러나 제가 다음에 된장을 담을 때 제가 메주를 백년 밥상이라고 하는 그 바른 먹거리에서 이렇게 매매를 하더라고요. 그 된장을 한번 가지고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없으니까 슈퍼에 가시면 재래식 된장으로 한번 담아 보세요. 봄에 먹는 쑥국은 정말 보약 중에 보약이라고 하니까 한번 맛있게 끓여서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